100만 원을 가지고 있어도 누가 움켜쥐고 꼼짝 안 하면 그게 경기 침체죠. 불경기죠. 돈이 돌지 않으면 돈이 아니잖아요. 그런데 10만 원이라도 돈이 이 집 저 집 왔다 갔다 몇 번 돌면은 그게 10바퀴 돌면 100만 원 되는 거다. 그게 경제가 활성화되는 거다. 이 얘기 하려고 설명을 좀 했더니 그거를 이상하게 꼬아가지고 캐를 하는 거라면 나쁜 사람들이죠.
돈이 돌자는 게 가장 무서운 거거든요.
그렇죠.
그게 금융위기로 들어가는 거거든요.
네. 민주당에서는 과거부터 계속 그 얘기를 강조해왔어요. 그 확장 재정으로 정부 주도적으로 이 소비를 진작시키고 이렇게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줘야 된다.
네. 그렇죠.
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때마다 국민의힘에서 반대하면서 뭔 얘기를 했냐면 기업이 투자를 촉진시켜가지고 이른바 낙수 효과를 노려야 된다.
네.
근데 둘 다 공통점은 있어요. 그 두 공통점이 뭐냐면 결국에는 돈이 돌게 해서 선순환 경제 구조를 만들겠다.
그렇지.
이른바 승수 효과를 만들겠다라는 거는 일치해요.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경제에 도는 재원이 기업에게 돈을 내게 할 것인지 정부라도 먼저 나서서 마중물을 만들 것인지 그 차이거든요.
예.
근데 갑자기 그 부분에 대한 승수효과에 대해서 이게 다 거짓말이라고 하면 그러면 도대체 <laughs> 뭘로 하겠다는 겁니까?